예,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영 씨 오늘 또 이렇게 색깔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입었네요.
네, 이런 게 바로 깔맞춤이죠? <laughs>
<laughs> 우리 진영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행사의 여왕이잖아요.
네.
제가 얼마 전에 티비 프로그램에서 진영 씨가 나중에 결혼을 해서 주말에 행사와 남편과의 식사 중에 뭘 선택하냐 했을 때 뭘 선택하셨죠 그때?
네.
그때도 행사 선택하셨나요?
근데요? 예. 아니, 그거는 제가 행사를 선택한 이유는 행사를 뛰고 나서 남편에게 그 돈으로 맛있는 걸 사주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아, 올해 얼마 버셨어요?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부러워가지고.
<laughs> 예.
예.
아니, 김준호 씨는 재작년에 대상 받으셨었잖아요.
예, 재작년에 제가 예, 영광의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올해도 노리고 계신가요?
올해는 그냥 방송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laughs> 다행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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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일박 이일에서 얍수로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지만 저는 요즘에 개그 콘서트 진지록에서 이행시 지으시잖아요.
예. 예.
혹시 지금 즉석에서 가능하실까요?
이거를 낮에 작가님이 좀 부탁을 했는데 좀 부담스러워요.
네.
예, 어쨌든 그럼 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배들 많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설현으로 한번 띄워주십시오. 설현 씨. 예.
아, 예, 예. 설,
설현이의 머리카락
현,
현찰 십만 원에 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호동, 호동, 호동으로, 호동이 형 방송, 호동.
호동, 호동, 호동. 자, 호,
호동이 형 얼굴 동그랗다.
동.
아, 다행이다. 아, 형님 눈 마주쳐서 다행입니다. 예. 아, 아니야, 그만해.
한 개 더해요, 한 개 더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분위기 좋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 빨리 시상을 해볼까요?
네.
네, 이번에 시상할 부분은요, 바로 최고의 팀워크를 보여준 팀에게 드리는 베스트 팀워크상입니다. 과연 어떤 팀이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될지 발표하겠습니다.
나 이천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베스트 팀워크상은 축하드립니다. 우리 동네의 재능! 와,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동네 예체능팀은 역시 베스트 팀워크상을 받을 만하죠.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다양한 종목의 생활 밀착형 스포츠를 통해 멤버들 간의 끈끈한 팀워크를 보여주어 매회 감동과 웃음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뜻깊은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우리 동네 예체능이라는 프로그램은 생활체육의 즐거움과 건강한 땀의 의미를 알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말 그대로 각본 없는 드라마를 연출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피디 작가의 역량보다 직접 운동을 하는 저희 멤버들의 역량이 훨씬 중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어, 저희 멤버들은 일주일에 하루인 녹화한 날 이외에도 개인적인 시간을 쪼개가면서 정말 구슬땀을 흘려가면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지금 가장 팀워크가 물이 올라와 있는 우리 열 번째 종목 유도편 멤버들에게 이 영광을 가- 함께 나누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민정 작가님 휘하 우리 모든 작가진들 고생 많으시고, 그다음에 지금도 편집을 하고 있는 우리 후배들 고생 많으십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아, 열 번째 종목까지 오면서 정말 말 그대로 만능 스포츠맨이 다, 되어가고 계시는 우리 맏형 강호동 씨에게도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강호동입니다. 아, 오늘 아름 이렇게 우리 동네 예체능에도 가보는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년에도 저희들이 정말 건강한 땀 흘리면서 예, 생활체육의 명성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일밤에 각본 없는 드라마 우리 동네 예체능! 감사합니다.